세탁소에 맡긴 것처럼 집에서 패딩 세탁하는 방법입니다. 중성세제와 물을 일 대일로 섞으신 후에 오염이 심한 부분, 주머니, 소매, 그리고 앞부분에 분무기로 분무로 잘 해주시고 칫솔이나 솔로 두들겨 주시면 됩니다. 천에 대고 문지르게 되시면 천이 상할 수 있습니다. 때가 불어날 수 있도록 삼십 분 정도 그대로 놔두신 후에 세탁 전에 지퍼는 꼭 잠궈 주시는 게 좋고요. 세제를 넣고 따뜻한 물로 세탁을 해주시면 됩니다. 드라이 하실 때는 테니스공 몇 개를 같이 넣고 말리시면 테니스공이 패딩을 두들겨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패딩 안에 오리털이 부드럽게 살아납니다. 마치 새 것과 같은 패딩을 입으실 수 있습니다.